어떤 색이 들어가야 될 맞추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<laughs> 빨간색, 녹색, 주황색, 초록색.
안녕하세요, 홍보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충주시청 교통정책과 김정은입니다.
그 김정은이 맞나요?
아, 무슨 김정은이요? <laughs> 아, 초콜릿 김정은으로 해주세요.
백두. 교통정책과의 상징, 신호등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습니다. 신호등에 대해 설명해 주실까요? 신호등의 역사라든지
역사요? 역사? 아. <laughs> 신호등은 경찰서에서 주관하는 심의위원회, 여기를 거쳐서 충주시 교통정책과에서 설치합니다.
신호등은 누가 설치할까? 지자체에서 설치를 하고 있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신호등이 얼마인가요?
뭐 이거 전체요?
예를 들어서 뭐 알부터, 아마 가까이서 보신 분이 많이 없을 거예요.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플라스틱이야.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 세트도 있죠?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. 한번 들어볼까요?
<laughs> 아, 가벼워요. <laughs> 아, 더워.
자, 이게 얼마죠? 알 하나에.
요거 알마는 칠만 원.
그러면 이 세트는 얼마죠?
이렇게 세트로 하면 <laughs> 삼십이만 원 정도.
사칠에 삼십이네. 단순하네.
사칠에 삼십인가? <laughs>
근데 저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생겼어요. 소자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근데 화살표는 적게 들어가요.
네.
근데 가격이 똑같나요?
그러게. <laughs>
신호등이 이 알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철 기둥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기둥은 얼마죠?
기둥은 백삼십 정도?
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할까요?
횡단보도를 비춰준 집중 조명등이 필요해요. 육십만 원 정도? 그다음에 또 이제 신호를 이제 제어하는 제어기가 필요한데 제어기는 한 오백만 원 정도?
왜 자꾸 카메라를 보시죠?
아, 어디를 봐야 돼요?
저를 보고 얘기하는 건데.
이제 엘이디 보안등이 있어요. 가로등처럼. 그건 삼십육만 원.
신호등에 딸린 게 많네, 생각해보니까. 이게 재료값만 그런 거잖아요.
그쵸?
그럼 이게 설치비나 이런 건 따로 들 텐데.
재료비가 사십 퍼센트면 인건비랑 기타 비용 드는 게 육십 퍼센트 들어요.
아... 그러면 이게 뭐 칠만 원이어도 설치할 때는 또 교통 통제해야 되지.
높은데 또 올라가고 이렇게 예.
철주, 보안등, 신호등 전부 다 합쳐서 한 세트가 얼마 정도 할까요?
한 이천만 원 정도?
토목공사도 해야 되고.
전기공사도 해야 되고 제어기도 필요하고.
제어기가 사백팔십 일 했잖아요.
그쵸, 그 정도 되죠.
아니 왜 경찰 마크가 있어요, 우리가 설치하는데?
경찰이 운영하게 돼 있어요.
그럼 설치만 우리가 하고 운영은 하는 거예요?
네, 그쵸. 근데 사실상 뭐 유지보수 같은 거를 저희가 하고
그럼 사실 뭐 우리가 다 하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있지만 이제 제어할 수 있는 권한 같은 거는 네네.
경찰에 있고. 신호등 업무에 어려운 점이 있을까요?
신호등이 보행자 입장이 있고 차량 소통 입장이 있잖아요.
맞아.
이거를 이제 절충하는 게 좀 쉽진 않죠.
차 타시는 분들도 언젠간 보행자고, 보행자분도 언젠가는 차를 타시는데 여유를 가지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신호등이 없을 때는 보행자 먼저입니다.
그쵸. 네네네.
이무진의 신호등이라는 노래를 알고 있나요?
아니요. <laughs> 아, 이무진 좋아해요. <laughs>
그러면 이 노래를 들어보면서 이무영인가요?
이무진.
<laughs> 아니, 이무진. <laughs> 솔직히 말하자면 나도 몰라, 이무진. 자, 이 노래를 보면서 우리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?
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.
붉은색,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짧은 시간이라고 했어요. 삼 초가 맞나요?
교차로 길이와 제한 속도에 따라 한 삼 초에서 오 초 맞습니다.
자, 다음.
내가 빠른지도 느린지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
지금 어떤 상황이죠? 이 상황은? 한문 처리돼야 되겠어. 딜레마존에 있는 겁니다. 주황불인데 어떻게 생각하시죠?
갈까 말까. 어, 일단 가지 말아야죠. <laughs>
이무진 씨 네. 잘못하셨어요. 그 전에 멈췄어요.
네.
아니면 빠르게 통과하는 어떤 색이 들어가야 될 맞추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빨간색, 녹색, 주황색, 초록색.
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